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파이어보이입니다. 오늘요 제가 마인크래프트, 아, 마인크래프트래 제 두 번째 영상인데, 제가 두 번째로 찍는 영상인데, 지금부터 제가 또 경찰 도둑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경찰 해볼게요. 먼저 경찰 좀 재밌어요. 은근히 좀 재밌더라고요. 총 들고 엠지 애들을 체포, 어, 잠깐만요. 아직, 어, 네, 어차피 얘네 죽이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건 아직 야자, 야자나 밖에 노는 타입이라서 쏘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총, 총 내려놓고, 이거 잘못해야지 수갑 채워지는 건가 봐요. 나 때렸지? 아. 너네 나 때리면 난 너네는 죽는다. 오씨, 나 죽는다. 나 어떻게, 나 피가 없어. 장전, 장전. 아씨. 아니, 어우씨. 됐다. 됐어. 피가 없네. 어, 이거. 네, 그래서 말을 지금 없었죠. 말을 지금 한 번도 안 했는데, 이제 이제부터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집중해서 그래요. 제가 경찰이지만 탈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저 혼자 그냥 튀는 겁니다. <laughs> 경찰인 척 안 하고, 경찰 역할 안 하고, 저는 튈 겁니다. 무조건 튑니다. 빨리 튑시다. 점프, 빨리 가요. 애들 몰래 튀는 거예요. 뭐 스파이 같은 거? 네, 도와줄 수 있는 거. 저는 지금부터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경찰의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유를 찾는 거죠. 난 이제 경찰, 어, 나는 너를 체포할 생각이 없단다. 날 감히 쏘니? 씨. 나 너 봐줄래 했구먼, 씨. 어, 어우씨, 겁나, 아! 어, 쏘리, 쏘리, 아. 아.
제가 일단은 제가 경찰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칭으로 해서 총을 쏴야 돼요. 왜냐면요, 그래야지 총을 잘 맞히거든요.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상 지금 이것만, 이것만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너무 짧잖아요, 영상이. 괜찮아요, 뭐 길게 합시다 뭐. 오이씨, 저씨, 이게 경찰도 했으니까 이제 제가 한번 죄수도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 이건가? 이건가? 이거? 아, 이거구나. 나가가지고 제가 죄수까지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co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 레슬링! Let's go! 자, 나는 이제, 이거, 이거 제가 핸드폰으로 하는데, 이거 주먹을 어떻게 때리는지 모르겠어요. 주먹을 어떻게 때리는 키를 몰라요. 얘가 가지고 있는 총을 제가 뺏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총이 있으니까. 저 총 먹을래요. 총, 총 주세요. 총이 없었어. 이 경찰 누가 좀 죽여. 아이씨. 나이스. 점프, 점프. 빨리 총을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 아, 으, 씨. 갇혔어. 아, 저 지금 잡혔습니다. 아, 저 감옥에 지금, 아, 저 감옥에 아닌데. 아, 시간 없는데, 그냥, 그냥 하자. 괜찮아. 그까짓 거 시간 없는 거 뭐. 이거 얘네들이 저, 일단 저 일부러 죽이려고 저를, 저희들을, 죄수들을 죽이려고 작전을 짰어요. 그래가지고 애들 죽이려고 일단 여기에다가 들어가라고 한 거죠. 들어가라고 했다가 나중에 총, 어, 나중에 주, 들어가라 했다 나중에 죽인 거죠. 무서운 녀석들. 일단은 제가 해머 말고 이 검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검. 왜, 왜 안 들어지지? 가지자고. 어? 왜 안 가져가지지? 어? 뭐 그냥 가자.
뭔가 버그가 걸려가지고 지금 아, 으씨, 사건 너무 세. 어디 써봐, 써봐. 점프. 아, 검 죽었네. 아, 저 칼 얻은 거예요? <clears throat> 아, 렉 걸렸구나. 렉이 심했었어요. 죽으니까 렉이 풀렸어요. 일단은 제가 총을 먹, 먹어야 되기 위해서 이 친구는 여기서 왜 부활될까? 아, 제가 좀 더워서 하는데 제가 선풍기 틀도록 하겠습니다. 휘휘 소리 나도 그 점 양해 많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더워요. 이 망치 해머를 들고 얘를 두드려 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통, 톡, 톡, 톡 패도록 하겠습니다. 경찰들 톡. 빨리 들어가야 돼. 아, 이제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빨리 지금 잘 시간입니다. 가야 됩니다. 지금 밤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머로 일단은 변기를 뚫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변기를 지금 부시고 있습니다. 탈옥 작전입니다. 근데 오래 걸리나요? 됐다? 나 잠깐만. 이거, 이거 엎드려는 키가 뭐지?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키를 모르겠어요. 뭐야, 이상해. 이거 어떻게 나가라는 건데? 이상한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나가라는 거야? 오씨. 아, 저희 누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전자레인지 뭐 돌고 있어서 돌리고 있어서 좀 시끄럽습니다. 어? 뭐야? 뭐지? 아, 나 변기, 변기통에 꼈다. 아, 부셔야지. 오, 어, 제가 땅속으로 파 들어갔습니다. 어, 일단은, 일단은 죽었다 다시 살아나도록 하겠습니다. 우우우우.
자, 소환이, 소환이 했습니다. 이제 아침이 됐을 거예요. 아이씨, 어, 어, 무서워. <clears throat> 그렇게 총을 막 쏘, 쏘고 다니냐, 씨. 어, 이거 내 총, 내 총, 내 거, 내 거. 어, 내 거, 내 거. 빨리 튀자. 튀어, 튀어. 일단 튀어요. 여기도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에 일단 넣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 위험하다고 싶을 때 딱 그냥 꺼내놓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시간입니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안 닫혀야 되는데 닫히, 닫히기 전에 빨리 들어가자. 휴, 휴. 문이 안 닫히네. 가습기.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안 할 거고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파이어보이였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시 장전하고 다시.